안녕하세요. 푸른요리 가족 여러분. 아, 봄은 봄인가 봐요. 여기가 자꾸 어디 스튜디오 빌려서 하나 하고 자꾸 문의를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 집이라고 설명을 했더니 또 뒤에 있는 커튼이, 커튼이 이게 뭔가 하고 자꾸 물어봐요. 근데 저게 냅킨이에요, 원래. 음, 크로아티아하고 불가리아 근무할 때 크로아티아에서 가운데 라벤더 향, 크로아티아에는 라벤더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 거, 어, 산 거고, 근데 종류가 많지 않아서 못 샀고요. 양쪽 가생이는 참 수가 굉장히 섬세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불가리아에 있을 때 그 크로아티아나 불가리아도 그 주말에는 벼룩시장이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주말에 토요일 날 같은 때 벼룩시장에 나가보면은 그 현지 어머님들이 손수 만들어 갖고 저거를 갖고 왔는데 굉장히 섬세한데 똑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몇 개를 더 사고 싶어도 저거 두 개밖에 못 샀거든요. 그래서 예쁘다고는 하는데 그냥 안 하기는 뭐하고, 저희 집 뒤가 산이 좀 보여요. 이쪽 건너방에는 산이 더 많이 보이는데, 그래서 좀 가리기는 뭐하고, 그래서 살짝 가리려고 제가 했고, 저 집게는 머리핀이에요. 머리핀을 양쪽으로 다 그냥 찝어놨어요. 그래서 저도 보면 가끔 이제 설거지 하면서 산도 보고 그러기는 해요. 음. 자, 오늘은 음, 그 단호박 샐러드, 그 한정식 집에 가면은 이렇게 아이스크림으로다가 툭 하나 퍼서 이렇게 나오는 단호박 샐러드예요. 그래서 아이들 그 간식으로도 좋고 도시락 쌀 때 디저트로다가 한 스푼 이렇게 도시락에 넣어놔도 좋고, 그래서 단호박을 이렇게 동그랗게 동글납작하게 이렇게 된 거 좀, 어, 이게 좀 잘 익었어요. 이런 거 사시면 되고, 그 새싹은 조금 있으면 되고, 사과, 그 다음에 견과류는 집에 있는 거 아몬드, 뭐 브라질너트, 캐슈넛, 그 다음에 뭐 이거는 prune, 그 다음에 블루베리, 아 크린베리 있으면 되고요. 거기에 소스는 어, 제가 그냥 이걸 놨는데, 그 요구르트 그냥 그 가미 안 된 요구르트에 그 레몬즙, 꿀, 설탕, 소금만 넣어서 위에 싹 뿌려도 되고, 아니면 그냥 얘 자체로 단호박에 견과류 넣어서 그냥 넣어도 되고요. 근데 꿀을 많이 넣으면 좀 얘 단호박이 질어져요. 그래서 단호박을 먼저 쪄야 돼서 지금 단호박부터 손질을 할게요. 불에다가 그 찜솥을 먼저 얹어 놓고요. 단호박을 조금 찔게요. 이 단호박 손질할 때 좀 손 조심하세요. 얘가 좀 이렇게 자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잘랐으면 굉장히 노랗게 잘 익었죠. 이거 속에는 씨를 좀 빼내시면 돼요. 이렇게.
단호박은 그냥 구워서 먹어도 되고 슬라이스 해서요. 그리고 이렇게 쪄서 먹어도 되고, 참 단호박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놨으면 이거를 깍둑 썰어서 쪄도 되고 아니면 이 껍질을 벗겨서 쪄도 되는데, 어, 껍질 벗겨서 하기가 힘들면 그냥 듬성듬성 썰어서 제가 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김이 오른 찜솥에 얘가 익을 정도로만 쪄줄게요. 이렇게 해서 익을 정도로. 그리고 전자레인지 있으면 전자레인지에다 돌려도 돼요. 근데 조금 이제 그 물이 좀 마르죠. 그러니까 조금 건조해지긴 하는데, 저걸 말르는, 찌는 동안 우리는 그 사과는 제가 껍질채, 그냥 껍질채 찌끄맣게 깍둑 썰어 볼게요. 이거는 어머니들도 아버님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잘 하실 거예요. 손쉬우니까. 자, 사과는 이렇게 조그맣게 깍둑 썰게 하고요. 이 블루베리는, 아니 크린베리는 그냥 넣어도 되고요. 그냥 넣어도 되고, 어, 이 브라질너트나 이런 거는 지퍼팩에 넣어서 이렇게 뒤로 다 빵빵 두들겨도 되는데, 그냥 뭐 조금이니까 그냥 입자 있게 좀 이렇게 잘라주셔요. 이렇게 조금 잘라주시면 되고, 아몬드 역시도 그냥 뭐 굵은 입자. 그리고 이게 그 자두, 여자한테는 자두가 그 블루베리 못지않게 자두가 참 좋은데, 견, 건자두를 저는 아침에 한 두 알, 세 알 먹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좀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아, 견과류하고 사과 이렇게 작은 큐브 모양, 깍두기 모양으로 썰어 놨으면요, 이제 그 이거를 섞어서 그냥, 어, 단호박에다만은 섞어서 드셔도 되는데, 거위에 살짝 소스를 얹어도 돼요. 그래서, 어, 플레인 요구르트 소스, 어, 저도 오랜만에 이거를 사보는데 아, 이건 여기 안 붙어 있네요. 여기 붙어 있으면 왜 이렇게 핥아먹는 거 있죠. 또 그 맛이 또 최고인데 이게 안 붙었네요. 이거를 네 테이블 정도 해도 되고 저는 두 개 정도 할게요. 두 개. 이게 하나에 한 네 테이블 정도 돼요. 좀 많이. 얘만 그 아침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른 건 안 넣어요. 뭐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꿀하고 뭐 소금하고 레몬즙하고. 그래서 소금은 그냥 한 꼬집 정도, 그리고 꿀은 한 테이블 정도. 이게 꿀이 계량하기가 힘들어서 한 테이블 정도. 좀 많이 넣으면은 얘가 질어져요. 그리고 레몬즙도 여기에서는 한 테이블 정도. 이렇게. 이 플레인 요구르트 자체만 먹어도 맛있죠. 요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차게 시원하게 놨다가, 어, 단호박 위에다가 살짝 뿌려주면 되고요. 음, 간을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자, 그리고 이거 전에도 한번, 어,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한 컵이 이백 씨씨예요. 계량컵 한 컵이 이백 씨씨고 계량 스푼 한 테이블이 요게 깎아서 십오 씨씨고 얘가 오 씨씨예요. 그러니까는 얘, 얘 세 배 정도. 그래서, 어, 조리사 시험 감독하고 뭐 할 때 가면은 또 이거를 들고 와요. 그 시험 보러 가는 수험생들이. 그래서 이걸로 계량을 하면은 여기에 오십, 백, 백오십, 이백 해갖고 이백 씨씨 우유컵 한 컵 생각하시면 되고, 어, 저도 수업할 때 항상 이거를 조별로 이렇게 나눠서 쓰고 제자리에 이제 갖다 놓으라고 그러긴 하는데 이게 옛날 거예요. 저는 옛날 거고 이렇게 손잡이도 있고 또 요즘은, 음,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뭐 그 제과제빵에서 주로 많이 쓰는 거 해갖고 약간 온수가 이렇게 막 하면은 조금씩 달라져요, 얘네가. 근데 그냥 저는 계량을, 어, 한 테이블 스푼, 그 다음에 한 컵 이백 씨씨. 그래서 밥숟갈을 만약에 집에 있으면 밥숟갈보다 얘가 커요. 그래갖고 밥숟갈 깎지 말고 밥숟갈은 약간 소복히, 약간 소복히 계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테이블 스푼, 티스푼 그렇게 계량을 하시면 돼요. 아, 자, 호박이 다 쪄졌으면 이거를 좀 꺼내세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눌러봐서 쿡쿡 들어가면 잘 쪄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꺼내서 좀 한 소끔 식히고요. 뜨거우니까 한 소끔 식히고, 좀 한 소끔 식힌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떠서 그릇에 담으세요. 찔 때에 껍질 까서 넣어도 되는데 좀 힘들으면은 그냥 쪄서 껍질을 까시면 돼요. 이렇게. 아, 뜨거워. 자, 이렇게 잘 긁어서 내시고요. 음, 단호박이 엄청 맛있어요. 자, 이렇게 삶아진 단호박을 꺼내서 이렇게 어, 으깨세요. 많이 안 으깨도 돼요. 음? 여기에 으깨갖고 꿀, 뭐 내가 더 달게 하고 싶으면 달게 넣으셔도 되고요. 꿀 넣고 소금 조금 넣고, 그리고 견과류, 사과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단호박이 듬성듬성 으깨졌고요. 그러면 소금, 꿀, 그 다음에 설탕도 내 입맛에 맞게 설탕, 견과류, 사과 넣고 이렇게 으깨 놓았어요. 그러면 접시에 담아 볼게요. 접시에 이렇게, 어, 나눠 먹게 할 때는 큰 접시에다가 놓고요. 일 인분씩 나갈 때는 이렇게 작은 접시에 해서 위에다가 그냥 차게 한 소스를 그냥 쭈루룩 뿌려주세요. 그리고 샐러드랑 같이 먹는 맛도 있으니까, 그리고 아몬드, 크랜베리 조금 뿌려주시면 되고요. 자, 만들기도 쉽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단호박 샐러드, 어, 이번 주말에 한번 만들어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지세요.